안녕하세요. 충남장애인체력인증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체력인증센터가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를 통해 측정 날짜를 예약할 수 있습니다. 센터에 방문하여 예약 및 측정이 가능합니다. 예약된 시간에 센터를 방문합니다. 학회지를 작성하고 간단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실시자는 혈압계 앞 의자에 편하게 앉습니다. 혈압계의 한쪽 팔꿈치가 홈에 닿을 때까지 넣어 자세를 취해줍니다. 측정 시작을 누르고 측정하는 동안 자세를 유지하며 혈압계에 나온 수치를 기록합니다. 측정 시 움직이지 않고 말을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실시자는 신발을 벗고 신장계에 올라갑니다. 허리를 펴고 바로 선 자세로 정면을 바라보며 신장계가 내려올 때까지 가만히 기다립니다. 신장계에 나온 키와 몸무게를 기록합니다.
내려오세요.
실시자는 신발과 양말을 벗고 인바디 기계에 올라갑니다.
자, 발 뒤꿈치 맞춰주세요.
인바디 기계에 올라가 발 뒤꿈치를 발 전극 끝에 맞춥니다. 체중 측정이 끝난 뒤 측정사는 데이터를 입력하고 인바디 기계 손잡이를 엄지손가락을 대고 편하게 감아 잡습니다.
자, 엄지 교정해주세요.
겨드랑이 사이가 붙지 않게 하며 팔을 뻗은 편한 상태로 측정이 끝날 때까지 자세를 유지합니다.
이때 귀금속 물품은 측정에 오류를 줄 수 있으므로 착용하지 않은 상태로 측정할 수 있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서서 인바디를 측정하지 못하는 경우 좌식, 와식 인바디를 통해 앉거나 누워서 측정할 수 있습니다.
실시자는 스텝 박스 앞에 위치합니다. 측정기에서 나오는 박자 소리에 맞추어 스텝 박스를 한 발씩 오르내리는 동작을 3분 동안 실시합니다.
자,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좋아요. 자, 그만. 자, 뒤로 돌아서 앉아주세요.
3분간의 스텝 운동 후 의자에 앉아 심박수 측정기를 착용한 상태로 휴식을 취하며 1분 후 심박수를 기록합니다.
자, 말씀하시면 안 돼요. 편하게 숨 쉬세요. 1분간 휴식할 거예요.
실시자는 팔을 곧게 펴고 바른 자세로 섭니다. 실시자 중지의 두 번째 마디가 아래 손잡이에 닿도록 악력계 손잡이의 폭을 조절합니다. 실시자의 지시에 따라 악력계를 힘껏 쥡니다.
자, 힘 꽉, 더, 더, 더. 그만.
이때 팔이 구부러지거나 신체에 접촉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악력계에 나타난 수치를 기록합니다. 실시자는 매트 위에 머리와 등을 대고 눕습니다. 무릎을 45도 각도로 세우고 무릎 사이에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넓이로 간격을 유지합니다. 실시자는 양손을 가슴 앞에 교차시켜 준비 자세를 취하고 시작 신호와 함께 1분간 윗몸 일으키기를 실시합니다.
자, 준비. 자, 시작.
실시자가 윗몸을 말아 올릴 때 양쪽 팔꿈치가 다리에 닿도록 하며 내려갈 때는 양 어깨가 매트에 닿도록 합니다.
그만.
1분간 반복 횟수를 기록합니다.
실시자는 신발을 벗고 앉아 다리를 곧게 뻗어 양발 뒤꿈치를 검사 도구에 밀착시킵니다. 양손을 겹친 상태에서 신호가 주어지면 두 팔을 앞으로 뻗어 상체를 천천히 굽히고 손끝으로 눈금자를 최대한 밀어냅니다.
자, 무릎 구부리지 마시고, 자, 쭉 미세요. 쭉, 쭉, 좀 더, 조금 더, 조금 더, 그만.
눈금에 나온 수치를 기록합니다.